가수 산다라박이 과거 나이를 속이고 십사 세 소년과 데이트를 했다고 한 발언이 뒤늦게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지난해 오월 산다라박의 유튜브 채널 다라티브이에 게재된 영상의 내용 일부를 둘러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문제가 된 부분은 산다라박이 십구 세였을 때 십육 세라고 거짓말을 한 뒤 십사 세 소년과 데이트를 했다고 고백한 발언입니다. 최근 일부 해외 팬들이 산다라박의 과거 행동이 문제가 된다고 지적하며 실망감을 드러냈고 사과를 요구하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더불어 아동 성 보호에 대해 민감한 서구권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다만 여기서 산다라박이 말한 십구 세는 한국 나이 셈법으로 실제는 미성년자에 해당한다며 지나친 비판을 자제하자는 옹호 의견도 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다라티브이 제작진은 결국 지난 십일일 영상을 재편집했습니다. 제작진은 영상의 내용 중 문화권에 따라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을 재편집했다며 사실이 아닌 무분별한 추측 및 억측, 악의적인 비방은 자제해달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아티스트의 명예를 훼손하는 모든 행위는 단호하게 법적 대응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